네, 우리 학우 여러분들 이번에는 6번부터 10번 문제에 대한 간단한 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이제 합리적인 확실성의 추구에 관한 문제입니다. 철학과 과학이 겹쳐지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른바 과학과 철학이 겹쳐지는 확실성의 추구 과정에서 논리실증주의를 비롯한 이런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배경은 뭐 물론 포퍼도 알아야 되겠고요. 포퍼는 점진적으로 과학은 발달한다, 반론에 의해 발달한다, 이런 주장을 했죠. 거기에 반해 과학에서도 혁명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한 사람 토마스 쿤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패러다임 shift라고 하죠. 어떠한 하나의 이론이 한계에 부딪히면 그걸 보완하려고 하는 이론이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 포퍼는. 죄송해요. 토마스 쿤은요. 천동설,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보완하는 이론이 나타나다가 도저히 이 천동설을 가지고 설명할 수 없으면 그 체계 전체가 무너지고 새로운 지동설 체계로 이론이 이동하게 된다. 이걸 토마스 쿤은 패러다임 이동, paradigm shift라고 했고, 과학에서도 혁명이 일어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포퍼는 거기에 대해 반대를 했죠. 혁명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과학은 발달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 이게 이제 포퍼와 쿤의 유명한 하나의 논쟁이었던 거죠. 따라서 그 포퍼는 과학은 확실성을 추구하는 거니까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체계가 되는 것이지만, 쿤에 따르면은 경우에 따라 체계 자체가 무너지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확실하다고 믿고 있는 논리 체계, 과학적 믿음이 어떨 때에는 완전히 붕괴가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과학이라는 건 과연 신뢰할 수 있는 것이냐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토마스 쿤은 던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 걸 안다면 이 질문은 쉽습니다. 문제는 연역적으로 들어가면 큰 것에서부터 작은 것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 가운데 지금 기역에 들어갈 진술인데 기역이 맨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단락은 또 크게 보면 두 단락짜리예요. 두 단락, 세 개의 세 단락이네요. 그래서 근데 과학 가설, 물리학적 언어만이 과학의 언어라고 생각한다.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인 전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감각적 경우 일상적 언어도 사용될 수밖에 없다. 네. 근데 이런 언어는 불명료하고 엄밀하게 정의될 수 없는 용어들이다.
네, 이런 거를 발릉인이라고 부른다. 발릉인. 빨간 글씨도 한번 쳐볼까요? 발릉인. 자, 여러분들은 시험 볼 때 다양한 색깔의 연필, 필요하다면 자, 이런 걸 통해서 볼펜을 통해서 이와 같이 문제를 푸셔야만 하고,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의 의견을 여기 옆에 이렇게 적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발릉인이 개입된다고 해보자. 그러면 우리는 증거와 가설 사이의 논리적 관계가 무엇인지 결정할 수 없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발릉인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에 따라 다양한 해석, 이게 다양한 해석이 있는 게 모호한 게 발릉인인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규정할 수 없다. 과학이 한계가 있다. 과학적 지문도. 그래서 논리실증주의자들이나 포퍼는 논리적으로 판단할수록 가설을 정확하게, 그러니까 포퍼는 과학으로 이걸 해설할 수 있다는 거죠. 포퍼는. 그러나 저자의 주장입니다. 이건 너무 단순한 것이다. 저는 단순하다. 네. 그래서 발루닌이라는 건 모호한 거거든요. 모호한 거기 때문에 네. 네. 과학적 가설과 증거의 논리적 관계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게 정답이 됩니다. 네. 안 쓸 수가 없어요, 발루닌은. 따라서 저라면 1번 체크하고 역시 넘어갑니다. 2, 3, 4번 읽을 시간이 어디 있나요? 그래서 요 6번 문제도 저에게는 30초 미만짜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공부를 할 때는 2, 3, 4, 5번이 왜 틀리는지 복습할 때 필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7번 과학적 이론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과학적 이론. 그래요. 이건 뭐 탈출 속도, 임계 속도, 지문 고맙네 두 개짜리가 되겠습니다. 두 개짜리. 네. 몇 분이나 됐죠? 네. 4분. 아유, 설명하는데 벌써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7번 미첼의 이론. 1783년 영국 자연철학자 존 미첼. 빛은 입자라는 생각. 그러니까 뉴턴의 중력이론을 결합한 이론을 제시했습니다. 빛은 입자. 입자냐 파동이냐 둘 다냐, 이 오래된 문제라는 건 상식적으로 알아야만 합니다. 별의 표면에서 근데 이제 사고 실험을 했다는 거죠. 이 사고 실험은 갈릴레오 갈릴레이의 사고 실험, 아인슈타인의 사고 실험 이런 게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이버 다음에 쳐 보세요. 사고 실험이라는 건 이미 규정화된 용어고 상식적 용어입니다. 그래서 네, 별의 표면에서 초기 속도로 입자를 쏘아 올려 방해 없이 이동한다. 초기 속도가 충분히 빠르지 않으면 네, 중력으로 느려지게 되고 빛이 돌아갈 거라는 거죠. 빛이 돌아갈 것이다. 충분히 빠르면 별의 탈출 당연하겠죠. 그래서 탈출할 수 있는 속도를 탈출 속도라고 부른다. 그래요. 중력 벗어나는 거예요. 뭐 상식이죠. 로켓 대기권 벗어나려면은요. 뉴턴의 질량이론을 이용해서 탈출 속도를 계산해서 이런 결정을 했습니다. 별 질량을 별의 둘레로 나눈 값의 제곱근에 비례한다. 네. 그래서 임계 둘레 탈출 속도가 첫 번째 키워드라면 하나 바꿔볼까요? 네. 그래서 임계 둘레가 나오고 있습니다. 임계 둘레 키워드죠. 임계 둘레란 탈출 속도와 빛의 속도를 같게 만드는 별의 둘레를 말한다. 네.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계 둘레보다 작은 둘레를 가진 별에서는 탈출할 수 없다. 결국은 돌아온다는 내용이 되겠죠. 네. 그래서 태양과 동일한 질량을 가진 수 있는 건 약 19km로 계산되었다. 그 결과 빛이 안 나오니까 임계둘레보다 작으면 암흑의 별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지구에서는 볼 수 없다. 아, 좋은 사고 실험이네요. 뭐 저도 동의가 됩니다. 자, 추론할 수 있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추론할 수 있는 것은 자, 1번입니다. 임계둘레 이하의 둘레를 가진 별에 사는 존재는 임계둘레보다 큰 별에서 나오는 거를 네, 관찰할 수 없다. 네, 임계둘레 이하의 둘레를 가진 별에서는 빛이 탈출할 수가 없어요. 빛이 탈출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임계 둘레보다 큰 둘레 가진 별에서 오는 빛을 관찰할 수 없다라는 거는 틀릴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틀린다고 봐야 되겠죠. 해설이 지금 잘못되었어요. 당연히 임계둘레보다 큰 별에서는 임계둘레 이하의 별에서 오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는 볼 수 있을 수 있죠. 다음에 빛보다 빠른 초기 속도로 쏘아올린 입자가 있다면 그 입자는 모두 별에서 탈출할 수 있다. 그렇지 않아요. 임계 둘레가 있어요. 그보다 작으면 속도가 아무리 커도 모두 별에서 탈출할 수가 아니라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임계 둘레가 있어요. 3번 별의 질량이 커지더라도 별의 둘레가 변하지 않는다면 탈출 속도는 빨라지지 않는다. 네, 빨라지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별의 질량이 여기 두 번째 문단에 보시면은 탈출 속도는 별 질량을 별 둘레로 나눈 제곱근에 비례하니까 네, 질량이 커지고 둘레가 변하지 않으면 탈출 속도는 당연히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4번입니다. 임계둘레 이하의 둘레를 가진 별의 표면에서는 빛을 쏘아 올릴 수 없다. 네, 빛을 쏘아 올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탈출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더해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4번도 틀리고 5번. 이게 3번하고 같죠. 별의 질량이 커지면 임계 둘레가 커진다고 했는데, 예, 질량이 커지면 당연히 커집니다. 태양과 동일한 질량, 임계 둘레는 19km. 요 지문하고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네, 커짐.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이 문제가 시간이 걸리는 건 정답이 5번에 있기 때문입니다. 2, 2, 3, 4를 풀어야 됩니다. 지문은 간단하지만 이런 지문도 2분 이내에 풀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시간을 허비할 수가 없어요. 구조적인 독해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걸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여기서 저는 끊고 다음 해설로 넘어가겠습니다.